배우 윤현민, 문채원, 윤현민 슬래시 사진 등호 김희성 기자 계룡선녀전 문채원이 윤현민, 서지훈과 함께 호흡을 맞춘 소감을 전했다. 삼십 일 오후 서울 영등포구 타임스퀘어 아모리스홀에서 티비엔 새 월화드라마 계룡선녀전, 극본 유경선, 연출 김윤철, 제작 제이에스픽처스, 제작 발표회가 열렸다. 이날 문채원은 극중 서방 후보인 윤현민, 서지훈과 연기한 소감으로 윤현민은 실제로도 긍정적이었다. 드라마에서는 까칠하게 나오지만 실제로는 따뜻한 분이라고 말했다. 웃음도 많더라. 이어 서지훈은 사실 나보다 어린 줄 몰랐다. 키도 컸고 예전부터 연기한 걸 봤을 때 성숙한 이미지였다. 며 순수하고 때 묻지 않은 모습으로 처음 나오는데 현장에서 내가 장난을 많이 친다. 계룡선녀전은 동명의 웹툰을 원작으로 한 작품. 그걸 잘 받아준다고 덧붙였다. 육백구십구 년 동안 계룡산에서 나무꾼의 환생을 기다리며 바리스타가 된 선녀 선옥남, 문채원, 고두심 분, 이정희현, 윤현민 분, 과 김금, 서지훈 분, 두 서방님 후보를 우연히 만나면서 과거에 얽힌 비밀을 밝혀내는 코믹 판타지 로맨스 드라마다. 오는 십일월 오일 오후 아홉 시 삼십 분 첫 방송된다.